Class and status in Korean history. Class differences and changes under Japanese colonization.
In this section, we're going to examine social status changes during the colonial period and how the colonial experiences shaped different social statuses and social classes.
What do you think is the decisive factor for the construction of social status?
The colonial period lasted from 1910 to 1945, and although it is a relatively short period of about 35 to 36 years, dramatic changes took place during this time. And what is noteworthy is that while there are certain aspects of Korea that were modernized during the colonial period, so for example, infrastructure was established and communications and a banking system, there were other aspects that were maintained, such as the landlord-tenant system or a feudal system that the Japanese felt that they didn't really have any need to change. So during this time, although by the end of the Joseon Dynasty there is a disparity between landlords and tenants, this disparity is exacerbated during the colonial period. And so we see a further deterioration for the peasants.
풍요로운 들판은 약탈의 표적이었다. 일제강점기, 호남 평야에서 여문 쌀들은 군산항에 집결하여 속절없이 일본으로 실려갔다. 군산은 그 일대에서 가장 큰 항구였다. 물산이 풍부해 조선시대엔 가장 큰 조창이 있었고 국내에서 6번째로 항구를 열었다. 일제는 그런 군산의 모습을 눈여겨봤다. 그리고 곧바로 대한제국의 물산과 역사를 노략질하는 수탈의 전진기지로 점찍었다. 그것은 100년의 세월을 가로지르는 한국 근대사의 상처로 고스란히 남아있다.
군산 내항에서부터 펼쳐진 17만여 평의 땅은 당시 조계지였다. 조계지는 외국인들이 자유로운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대한제국이 치외법권을 부여한 지역이었다. 하지만 조계지는 일제가 한반도를 침탈하는 발판이기도 했다. 군산 조계지로 일본인들은 줄지어 입국했고 수탈의 비극은 그렇게 시작됐다. 지금은 군산시에서 시간여행 거리라고 이름을 붙일 만큼 조계지 자리에는 당시의 흔적들이 한 맺힌 역사를 드러내고 있다. 조선은행 군산지점. 나라 없는 서름을 잊지 않도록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한 일제강점기 문화유산이다. 1923년에 건립된 이 건물은 식민지 지배를 위한 대표적인 금융시설이자 군산의 근대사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건물이다. 땀 흘려 얻은 열매를 빼앗겨본 사람은 안다. 그것은 물질이라기보다 희망을 잃어버리는 것이었다. 그런 사람들은 이내 미두 노름에 빠졌고 인간성마저 내팽개치기 일쑤였다. 미두장이 있던 조선은행 군산지점 앞은 늘 그런 사람들로 북적거렸다. 채만식은 당시의 사회상을 그린 소설 탁류에서 군산 시가지에는 논, 밭, 집을 저당 잡히고 미곡 투기 노름에 골몰하는 조선의 미두꾼과 고리대로 한몫 보려는 일본의 정상배들이 몰려들어 그 자체로 범죄와 모략, 궁핍이 뒤섞인 인간 탁류의 도가니를 이루었다고 묘사했다. 조선은행은 광복 이후 한일은행 군산지점으로 사용되었다. 한때는 유흥업소로도 이용되다가 끝내 화재로 내부가 소실되기도 했으니 탁류의 주인공 초봉이의 비극적인 삶을 빼닮았다. 수탈은 참혹했다. 일제는 조선을 자국의 식량 공급지로 만들었다. 경술국치 이후 일본인들의 농장이 속속 자리를 잡았고 1920년대에는 일제의 산미 증식 계획에 의해 쌀 수탈량이 급증했다. 1930년대는 군산지방의 토지 80%, 옥구지방의 토지 60%를 일본인이 소유했다.
토지를 빼앗긴 농민들은 그 토지의 소작인이 되었고 지주에게 수확량의 절반가량을 소작료로 냈다. 현 군산간호대학에 자리하고 있던 구마모토 농장은 1932년 논면적 3,500정보, 소작인 3,000가구의 규모로 정읍과 완주에까지 농장을 소유하고 있었다. 군산시 임피면 술산리에 있는 임피역은 호남 평야에서 생산된 쌀을 군산항으로 나르기 위해 지은 역사이다. 군산선이라 이름 붙은 철길은 군산항까지 연결되었다. 일제는 선착장에 쌀 25만 가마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만들었고 뜬다리를 건설해 썰물 때도 3,000톤급 선박을 접안시켰다. 그렇게 군산항을 통해 빠져나간 쌀은 1920년대 초에는 전국 쌀 생산량의 23%를 기록했다. 한 해에만 200만 석이 수탈되기도 했다. 철길뿐이 아니었다. 군산에서 전주를 잇는 46km의 국도. 1908년에 일제에 의해 전국 최초의 신작로로 완공된 이 길은 수탈의 길이었다. 군산항으로 들어온 일제의 군수품이 이 길을 통해 내륙으로 보급됐고 삼례, 김제, 익산 지역에서 생산된 쌀은 이 길을 이용해 군산항으로 이동됐다. 토지와 쌀 수탈로 농장주들은 재빨리 부를 일구었다. 그중 한 사람이 군산시 신흥동에 살던 히로스라는 일본인이다. 그가 지은 2층 목조 가옥이 지금도 남아있다. 이 가옥은 지을 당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일제강점기 일본인 지주의 생활 수준을 고스란히 엿볼 수 있다.
당시 관가에서는 명예를 얻으려면 한성 부윤, 미색을 얻으려면 평양 부윤, 그리고 돈을 얻으려면 군산 부윤을 해야 한다고 할 정도로 군산의 경기는 흥청거렸다. 군산항 부근 번화가에는 일본인이 경영하는 상가가 즐비했고 농민들의 피 한 방울까지 빨아먹던 미두장도 그 거리에 있었다. 지금도 군산에는 장미동이라는 지명이 있다. 수탈한 쌀창고라는 뜻의 장미다. 장미 공연장은 수탈한 쌀을 보관하던 창고였고 장미동 근대미술관은 나가사키 18은행 군산 지점이었다. 이런 곳에서 일본인들은 양복에 하이칼라 머리를 하고서 한국인들에게 으름장을 놓으며 거리를 활보했다. 반면 한국인 노동자들은 오룡동, 개복동 같은 산 언덕에 토담집을 짓고 살았다. 채만식은 탁류에서 당시 언덕 비탈에서 개딱지처럼 붙어 살던 오막살이를 생선 비늘같이 들어박힌 개복동이라고 표현했다. 이러한 도시공간의 이중구조는 민족적, 계층적으로 심화되었고 지배와 피지배라는 이념으로 대립되었다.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군산 지역의 농민들은 급기야 가혹한 일본인 지주의 수탈에 맞서 저항했다. 1927년 옥구 서수면의 이엽사 농장이 수확량의 75%를 소작료로 요구하자 농민들이 항의하며 소작료 납부를 거부했다. 일본 경찰들이 농민조합장 장태성을 검거하자 지도자 검거에 분노한 소작농 500여 명이 임피주재소와 서수주재소를 습격, 검거된 조합장을 구출해냈다. 이 사건으로 관련 농민 36명은 재판에 회부됐고 모두 유죄를 선고받았다.
In the 1910s and the 20s, the Japanese wanted to develop the southern portion of Korea, especially for rice production. So Korean rice was produced and then exported to Japan. And to incorporate the Korean rice market into the international market, we see that the production of rice during these first 20 years or so, that there is an extreme push for the Koreans to produce more rice. However, in 1929, with the Great Depression, the international rice market collapsed, further worsening the disparity between landlords and tenants. So by 1929, we have tenant farmers who had taken out loans and had hedged themselves against further or future harvests. But once the international rice market collapsed, this left them devastated and penniless. The Japanese policy was to, mostly in the south, to increase rice production, but to also expand manufacturing and industry, especially in the north. And so as a result, there are increasing economic ties between Japan and Korea as the Korean economy becomes incorporated into the Japanese economy. So, for example, manufacturing made up about 17.5% of the Korean economy in 1931, but by 1939 made up about 40%. And we have in 1934 about 95% of Korean exports going to Japan and 80% of imports into Korea from Japan. So we do see this very close linkage between the two economies. In 1932, about less than 400,000 were employed in industry, whereas in 1943, a little more than 10 years later, 1.3 million were now employed in industry. So we see not only a movement in sectors of labor, but a mass movement of labor physically from one location to another. And so many of these impoverished tenant farmers in the South moved up to the North where the manufacturing and industry were.
These are the keywords for this class: landlords, peasants, colonization, forced labor.